좀 더 크게. 셋, 넷.
우리가 자라난 나라의
파이팅! 둘. 박수. 정신없어. 박수. 박수. 둘, 둘, 셋. 박수. 팔 바꿔서 반대로. 앉아있는 학생들은 박수 치면서 소리 한번 질러주시고. 스톱. 자리에 앉아주시고. 야, 오, 오, 사 학년.
우린 어디서 왔나?
남은 시간 십 초 전입니다. 어느 팀? 청팀 목소리 더 커요. 청팀밖에 안 들립니다. 어느 팀? 출발! 자, 응원합니다. 청팀 이겨라. 백팀 이겨라.
자, 큰 목소리로 응원합니다. 자, 바구니 맨 밑에 여덟 개입니다. 여덟. 사 학년과 오 학년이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. 안 힘들어? 진짜 안 힘들어요? 오늘 불태울 거야? 좋습니다. 돌려, 돌려. 목소리가 들립니다. 청팀. 아하, 아하, 햄팀. 응원하는 팀이 청팀입니다. 손뼉 돌려서. 좋습니다. 그렇죠. 자, 응원을 해주세요. 자, 우리 사 학년 학생들 열띤 경기가 펼쳐. 달립니다. 자, 응원하는 학생들 제가 나오지 말라 그랬는데 응원.
만남은 너무 어려워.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. 내 이름은
자, 이번에는 우리 반에서 키가 제일 큰 친구.
La música te toca, toca, toca. Hasta la vida loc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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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ca. Te encanta la música, te toca, toca, toca.